우리는 역대상, 역대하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 역대상은 다윗에 관한 이야기라고 한다면 역대하는 솔로몬에 관한 이야기라 할 수 있습니다. 어제 우리는 역대하 일 장에서 솔로몬을 만났는데요. 그가 왕이 되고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 앞에 일천 번제를 드립니다. 어, 일천 번제라고 하는 것은 일천 번, 천 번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일천 번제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그가 한꺼번에 숫양 천 마리를 하나님 앞에 드렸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천 마리 양을 한꺼번에 드리니 어마어마한 제사지요. 그리고 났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감동하셨지요. 그리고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라고 하나님께서 물으실 때에 그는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쁘게 여기시고 그에게 지혜를 주셨다고 하는 것이 어제 일 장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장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그 지혜를 가지고 솔로몬이 무엇을 하는가? 역대하에서는 그 솔로몬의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성전을 건축했다, 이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솔로몬 하면은 지혜가 떠오르고요. 또 솔로몬 하면은 무엇이 떠오르냐면 그의 어떤 풍성한 재물이라든지 아니면 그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소유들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솔로몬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라고 묻는다면 그들은 한결같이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성전을 이야기합니다. 솔로몬의 지혜가 무엇인가? 재판하는 지혜가 아닙니다. 그것은 작은 그냥 하나의 에피소드에 불과한 겁니다. 많은 재물을 관리하는 것 아닙니다. 솔로몬의 지혜, 특별히 역대하에서 솔로몬의 지혜라고 하는 것은 오직 하나, 성전을 짓는 지혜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성전을 짓는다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어떻게 성전을 지을까? 얼마나 크게 지을까? 어떤 양식으로 지을까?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게 우리는 어떤 규모로 성전을 지을까? 우리가 이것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전은요, 성전을 지을 때 항상 이것을 질문합니다. 우리는 성전을 왜 짓는가? 그런데 이것은 참으로 본질적인 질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지혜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적용해 볼까요? 우리 신앙생활 하죠. 오늘도 우리는 새벽 예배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 나는 어떤 교회 다녀? 우리 교회 목사님 설교는 어떠어떠해? 우리 교회의 어떤 규모, 우리 교회의 특징, 또 우리 교회가 눈에 보이는 어떤 외형들 중요하게 여기고 다른 이에게 소개할 때도 우리 교회의 어떠함을 소개합니다.
그런데 핵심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런 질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내가 왜 교회에 가는데, 내가 왜 예수님을 믿는데, 여기에 더 가치를 두는 것, 그리고 여기에 먼저 가치를 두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오늘 본문 이 장 일 절을 볼까요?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기를 결심하니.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여러분, 이 대목이 중요합니다. 솔로몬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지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전 건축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왜 여호와의 이름이 중요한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분이십니다. 왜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눈에 보인다면 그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말하는 순간 하나님은 무한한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유한한 하나님, 하나님은 제한된 하나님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고 언제나 어디나 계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어떤 형태의 어떤 틀 안에 그 하나님을 가둘 수 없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그 크심을 담아낼 수 있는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없습니다. 오죽하면 성전을 짓고 나서 솔로몬이 무엇이라고 하나님 앞에 그 봉헌식 때 고백하냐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늘 위에 하늘이라도, 하늘 위에 하늘이라도 하나님을 모실 수 없거든 어찌 이 작은 성전에 하나님을 모실 수 있겠습니까? 그가 겸손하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해요. 하나님을 담아낼 수 있는 것은 그 어떤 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인가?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어디에 두신다고 하셨는가? 성전에 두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그래서 우리는 성전에서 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라 하겠습니다. 조금 더 쉽게 이야기해 볼까요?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런데 이름을 남긴다라고 할 때에 뭐 박진형, 제 이름, 이 석자를 남기는 것이 아니라 그 석자의 이름이 아니라 그 이름에는 그 사람의 어떤 가치, 그 사람의 어떠함, 그 사람의 삶이 그냥 한 문장으로, 한 단어로 이렇게 압축되어지는 겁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라고 하는 말은 솔로몬에게서 매우 중요한 가치였습니다. 항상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여호와의 이름을 위한다라고 할 때 솔로몬은 오직 한 가지만을 위해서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것만 남겼습니다. 그게 바로 무엇일까요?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라고 한 다음에는 그 뒤에는 한 가지 따라온 것이 있는데 그것은 성전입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여호와를 위하여 통치하고 뭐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쟁하고, 솔로몬은 단 한 번도 이런 말을 써본 적이 없습니다. 무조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다음에는 무엇이 찾아오냐면 성전이라는 게 찾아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가 오늘 여러분들과 해석하면 오늘 말씀을 묵상할 수 있겠습니다. 일 절 다시 한번 보실까요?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무엇입니까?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이렇게 표현되었죠. 사 절 한번 보실까요? 이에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다음에 무엇이 등장합니까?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오늘 본문뿐만이 아닙니다. 역대하 육 장 칠 절도 볼까요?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그 다음에 무엇이 등장합니까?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역대하 육 장 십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 이스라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그 다음 또 뭐가 등장합니까? 성전을 건축하고. 역대하에 들어와서 솔로몬이 갑자기 이 말을 하는 것인가? 아닙니다. 앞으로 쭉 가게 되어지면 열왕기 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고 열왕, 어, 솔로몬도 마찬가지고 일일이 다 찾아드릴 수 없지만 열왕기 삼 장 이 절, 오 장 삼 절, 오 장 오 절, 팔 장 십칠 절, 팔 장 이십 절, 열왕기 상하에 다윗과 솔로몬이 이 두 사람의 관심은 무엇이냐? 여호와의 이름이었습니다. 이들의 관심은 여호와의 이름, 그리고 그 여호와의 이름을 알리고 그 여호와의 이름을 깨닫기 위해서 항상 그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성전 건축하는 것. 이것이 그들에게 마치 캐치프레이즈처럼 여호와의 이름, 성전 건축, 이것이 반복되어지는 것이에요. 이 일관된 반복이 그의 이름 석자, 그리고 그의 생애를 점철시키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이 참 도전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제도 장례식을 다녀왔지만 우리의 연한이라는 게 있습니다. 내가 무한대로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살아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유한한 우리의 삶 속에 내가 이 땅에서, 오늘 우리는 지금 춘천에서 이 시대에 대한민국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말입니다. 나는 이곳에서 왜 살아가는가? 나는 이곳에서 왜 존재하는가? 오늘 성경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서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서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이 분명한 목적과 분명한 목표를 나는 위하여서 그것에 집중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놀라운 것입니다. 다윗과 솔로몬이 이 한 가지 목적을 준비하면서 살아간 그들의 인생을 역대상 역대하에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도 먹을 겁니다. 오늘도 우리는 뭔가 열심을 낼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하루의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결국 나는 이 땅에서 무엇에 집중하고 무엇을 이루고 살아갈 것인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여호와 하나님의 그 선하심, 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전지하심, 하나님의 예비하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심, 여호와의 이름에 여러 가지 많은 이름들이 있잖아요. 여호와 이레, 여호와 니시, 여호와 라파, 여호와 샬롬. 우리는 여호와 이름들을, 수많은 이름들을 우리가 만나게 되어질 텐데, 여호와 하나님은 이런 이름이셔, 여호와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셔. 그분을 위하여서 나는 구체적으로 그 이름을 깨닫고 그 이름을 알고 그 이름을 전하기 위해서 나는 무엇에 집중하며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중구난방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이름을 위하여, 그 하나님의 영화로운 그 이름을 위하여 우리는 한 가지에 집중하며 살아가는 인생으로 우리는 결정되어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한 사람이 천하를 통일하기도 했습니다. 역사를 보면. 또 한 사람이 천하를 망치기도 했습니다. 한 사람이 한 인류를 학살하기도 합니다. 한 사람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기도 하고 한 사람 때문에 마음이 모아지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신 이유는 무엇일까? 나의 인생 목적, 나는 왜 존재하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왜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가? 여러분, 왜 내가 하나님을 믿는가? 왜라고 하는 질문을 오늘 우리는 이 새벽에 나 스스로에게 진지하게 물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왜라고 하는 이름에, 왜라고 하는 질문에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라고 대답을 하고, 그 여호와 하나님의 그 어떠하심을 붙잡고 그 여호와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위하여서 나는 나의 삶의 분명한 목표가 다시 한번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솔로몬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무엇했다고요? 성전을 건축합니다. 그리고 그 성전은 여호와의 이름이 계신 곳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솔로몬의 신앙, 또 솔로몬의 인생관이 어디에서 왔는가? 다윗에게서 영향받았겠죠. 그럼 여러분, 다윗은 이것을 어떻게 깨달았고 다윗은 어떻게 이것을 고백하게 되었는가? 그는 모세로부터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아주 오래전에 광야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선포하셨던 말씀이 다윗의 마음에 닿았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신명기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이 장 오 절에서 칠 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실게요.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기서도 무엇이 나옵니까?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에 그 계실 곳을 찾아 나가서, 계속해서 볼까요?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제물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 서원제와 낙헌 예물과 너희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가 드리고. 다시 거꾸로 오 절 보십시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여러 가지 많은 제사들이 등장하는 거잖아요. 다시 한번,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신다. 자신의 이름을 가르쳐 주신다. 하나님이 어떠하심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시려고 너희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 아무 데서나 예배 드릴 수 있는 건 아니었어요. 그 택하신 곳인 그가 계실 곳, 내가 물론 하나님은 무소부지하시죠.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만나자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쭉 그들에게 만나는 제사들을 그들에게 쭉 설명하는 게 육 절이었습니다. 이제 칠 절로 뛰어갑시다. 거기 하나님께서 정하셨던 그 장소, 거기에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제물이 그냥 하나님 앞에 다 들려지는 것뿐만 아니라 때로는 어떤 제사든 그들이 그것들을 누릴 수도 있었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너희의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장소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이 다 그곳에 담을 수 없지만 그 이름을, 그 하나님의 이름을, 그 하나님의 명예와 가치를 두시려고 택하신 곳, 그곳이 그때는 성막이었지만 나중에 그것은 성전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무엇을 하려고요? 육 절에 보면 하나님과 만나는 제사들이 쭉 기록되어져 있고, 그 제사들을 통해서 칠 절, 거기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희들은 먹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손으로 수고한 일에 무엇 하시려고? 복 주시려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너희의 가족들이 그 성소에서, 그 성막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 곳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이 말씀이었어요. 이것이 예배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너희의 인생의 목적이 되어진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그들에게 그 새 땅을 허락하신 겁니까? 신명기에서 모세가 정확하게 밝혀주고 있는 것은 너희가 광야를 지나 가나안에 들어가는 이유, 그것은 거기 하나님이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정하신 바 바로 그곳에서 이제 무엇입니까? 성전이 되어진 거고요. 이제까지는 움직이는, 옮겨다니는 성막이었으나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너희들은 이제 방황하는 인생이 아니다, 유랑하는 인생이 아니다, 정착하는 인생이 되어지는데 거기에 이제는 성막이 아니라 성전이 준비되어진다. 그리고 그 고정되어진 성전에 들어가서 너희들은 무하는, 무엇하는가? 하나님 앞에 제사한다. 근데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다. 그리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깨닫는 자리다. 거기서 하나님 앞에서 먹고 가족들과 함께 즐겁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목적이다라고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해요. 신명기, 오늘 성전의 기초가 되어지고 시작이 되어졌던 이 신명기는 어떤 책보다도 성전 중심의 책이었습니다. 이제 광야를 지나온 인생에게, 언제나 우리는 움직이는 인생이죠. 왔다가 사라지는 인생이고 안개와 같은 인생들 가운데 너희에게 이제 정착할 땅에 오는데 정착하는 이유, 거기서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는 이유, 그 성전에서 이제 마음껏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을 깨닫고 가족들과 함께 즐거워하라 라고 하는 이야기는요, 먹고 마시고 즐기자 이 뜻이 아니라 진정한 즐거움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누리는 삶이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을 돌아볼 때 나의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가? 뭐 나의 인생의 목적은 세계 평화입니다. 뭐 나의 인생의 목적은 무엇을 만드는 일입니다. 나의 인생의 목적은 뭐 버킷리스트 몇 개를 다 맛보는 겁니다. 뭐 이런 거 말고 많은 목적을 우리가 설정할 수 있지만 가장 핵심은 무엇인가?
여호와의 이름이 있는 성전에서 여호와 이름, 성경에서 많이 우리에게 펼쳐주셨던 그 이름 하나는, 아, 정말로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참으로 우리에게 샬롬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라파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산성이십니다. 나의 방패십니다. 나의 요새십니다. 나의 구원이십니다. 성경에서 고백했던 많은 그 이야기들, 그 이름이 나에게서 경험되어지고 우리 자녀들이 경험되어지고 이 땅에 살아가면서 그 제사를 통하여 예배를 통하여 실로 그러합니다. 이것을 깨닫고 아름다운 귀한 성전을 드리며 또 성전을 건축하며 인생의 성전, 그리고 이것들을 알려드리는 일들에 나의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그리고 이것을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달란트와 또 나의 주님께서 주신 재물과 시간과 또 여러 가지 많은 환경들을 통하여서 어떻게 그것들을 선포하며 전파하며 알리며 살아갈 것인가, 이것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묻고 그 답을 얻으며 또 그것들을 끊임없이 답을 얻기 위하여 찾아가는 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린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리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만왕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우리 시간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천사들 외쳐 거룩, 만물이 외쳐 거룩, 높으신 이름 거룩, 거룩 영원히. 모든 백성 외쳐 왕의 왕 주께 거룩, 주는 영원히 거룩, 거룩 영원히. 모든 이름 위에 가장 높은 이름 가장 크신 이름 홀로 위대하신 이름 모든 통치보다 모든 능력보다 홀로 우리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가장 높은 이름 가장 크신 이름 홀로 위대하신 이름 모든 통치보다 모든 능력보다 홀로 위대하신 이름 천사들 외쳐 거룩 만물이 외쳐 거룩 높으신 이름 거룩 거룩 영원히 주에서 외쳐 거룩 왕의 왕 주께 거룩 지금 영원히 거룩 거룩 영원히.